자, 7번 그래프 그려보겠습니다. 오늘 복습할 때는 7번까지 해보고 그 다음에 8번부터 14번까지 원래 숙제였지? 근데 그것도 쌤이 지금 하는 것처럼 해서 한번 접근해보고 다음 시간에 또 8번부터 14번까지 같이 해봅시다. 오늘은 좀 만렙 질문도 해야 돼서. 자, f'x를 구하러 갑니다. f'x. 쟤를 그냥 미분하면 되죠? 2의 머시기는 미분해 봤자 그대로. 하지만 여기가 합성함수의 미분일 때는 얘도 미분해야 되죠? 곱하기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는 거죠. 됩니까? 그 다음 얘가 지금 0 되는 걸 찾고 싶은 거잖아. 그럼 얘는 어차피 0이 안 돼요. 항상 양수야. 그럼 얘가 관건인 거잖아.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됩니다. 0일 때 되는 거죠? 그럼 y축 이렇게 그려주고 y축, x축. 마이너스 2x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x는 뭐 대충 이렇게 그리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고 여기서 마이너스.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근데 이건 대략적인 모양이지 사실 얘도 곱해져 있잖아. 그래서 정확한 값은 아니야. 대략적인 값이야. 수투에서는 이거 그대로 그려졌지. 이거 그대로 그려졌어. 근데 여긴 아니야. 앞에 게 이상하게 막 곱해져 있어가지고. 2번으로 갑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한대로 갔어. 무한대로 갔어 fx. 저희가 무한대가 됐다고 생각해봐. 그럼 마이너스 막 엄청 큰 거 막 이런 게 있는 거야. 되겠죠? 그럼 얘는 그래프를 사실 그려봐야 되거든? 요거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할까? 이 마이너스를 얘한테 줬다고 생각해봐. 그럼 얘가 2분의 1이 되거든? 거기에 x제곱인 거죠. 이렇게. 여기가 엄청 커졌어. 그럼 얘가 어디로 갈까? 이거 보면 되는 거지? 그럼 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거든? 얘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됩니까? 어디로 갑니까? 그래서
0, 0.
0으로 갑니다. 0으로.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어. fx. 그래봤자 0이죠. 왜? 제곱돼 있으니까 어차피 똑같은 값이야. 됩니까? 그 다음에 아까 0이 0에 있었지. 0. 그래서 f0도 조사해야 돼. 얘가 뭐기 때문에? f0이 뭔데? 극대다 이것들아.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됐으니까.
아, 네.
됩니까? 0 넣어봐 저기다가 얼마야?
1이요.
1. 자, 그래서 밑에 거에다가도 x축 하나 만들어내고 이렇게. 그 다음에 0일 때 1이래. 그래서 여기 1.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갈 때, 감소, 증가하다가 감소하는데 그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0으로 슬라이딩하고 무한대로 갈 때 0으로 슬라이딩한대. 그러면은 이렇게 가서 증가하다가 여기서 지금 감소하다가 다시 0에 슬라이딩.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음.
되겠습니까? 저 뭐 해설 이런 데 보면 막 여기에 뭐 얼마고 이런 거 있지? 근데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건 그건 아니고 이건 뭔지 알아? 그냥 특징적인 거 몇 개 잡는 거. 그 다음에 변곡점. 맞잖아. 여기는 아래로 볼록이거든. 여기는 위로 볼록이잖아. 아래로 볼록이잖아. 맞지? 아, 위로 볼록이잖아. 아래로 볼록이잖아. 이거 찾으려고 해놓은 것 뿐이야. 근데 쌤은 지금 거기까지는 하지 않고 있다. 왜냐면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지금은 그래프를 이 정도라도 개형이라도 그려내는 게 더 중요하다. 알겠죠? 이렇게 해야 대부분의 문제를 우리가 풀 수가 있어. 됐지?